탁월한 운동신경과 놀라운 감각기관, 영리한 지능을 이용한 임무 수행, 고도의 훈련을 통해 거듭나는 특수견. 인명을 구하기 위해 쉼없이 되풀이되는 훈련. 한시도 놓칠 수 없는 긴장의 연속. 개가 없으면 그들도 없다. 개와 사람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특수견 훈련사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와, 궁금해요.
이른 아침 이곳의 하루는 닭 울음 대신 시끌벅적한 소리와 함께 시작됩니다.
다 왔습니까?
일어나자마자 그들이 향한 곳은 육십여 마리의 특수견이 있는 견사. 들어서자마자 훈련사들을 반기는 소리로 시끌벅적합니다. 이렇게 개들을 챙기는 훈련사들의 발걸음도 바빠지는데요. 자, 개들이 사료를 먹을 동안 훈련사들은 배설물을 처리하게 됩니다. 배설물은 개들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중요 임무 중에 하나예요.
아, 힘들긴 힘드시겠어요.
염경환 씨도 힘드시겠어요?
<laughs> 자, 사료를 먹인 후에는요, 또 이렇게 훈련사와의 간단한 산책으로 훈련에 앞서 몸을 풀어주는데요.
아, 이게 몸풀기군요.
물이 좋아. 아이가 사람이고 짐승이고.
자, 이 시각 견사에 남은 훈련사들은 청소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매일 아침 물 청소는 이렇게 기본이고요. 개들의 건강을 위해 꾸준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소독도 하고.
저보다 항상 이 강아지들의 이제 청결을 더 위주로 생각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저희 방 청소는
청결이요? 아,
청결이요, 청결.
제대로 안 해도 이 견사 청소는 매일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청, 청결. 깜짝 놀랐네.
자, 청소하다 말고 등장한 의문의 가스통.
뭐야?
어, 뭔가요?
자, 불이야! 동네 사람들 불났어요! 자, 뭔고하니 견사 안에 습기를 제거하고 세균 증식을 막기 위한 불소독이라고 합니다.
어.
뽀송뽀송 몰라보게 깨끗해진 견사 안. 이 두 분 쪼그려 앉아서 뭘 하나 했더니 개 사료 용기를, 예, 개밥그릇을 저렇게 빡빡 씻습니다.
개밥그릇.
이만하면 이곳 개들은 개가 아니라 아주 상전입니다.
처음에는 딱 들어왔을 때 냄새가 좀 심해서요. 네. 코도 간지럽고 이랬었는데 맨날 맨날 이제 강아지도 제 맡은 개도 많이 사랑하게 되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견사 청소로 땀을 쏟은 훈련사들. 그제야 그들의 아침 식사가 시작되는데요. 자신보다 개를 먼저 생각하는 훈련사들에겐 익숙한 아침 풍경입니다.
아니, 이렇게 늦게 드세요?
아, 맛있겠다.
개 밥 먹이고 이제 본인들 먹는 거예요.
아.
좋네. 개발자 저긴 좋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밤새 주인만 기다리고 이제 혼자 견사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개를 생각하면 일어나자마자 개한테 가는 게 당연한
어우, 접대 멘트.
밤새 외롭게 혼자 네, 주인만
예.
대단한 직업을 가지셨어요, 정말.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아침 식사를 끝내고 바로 본격적인 오전 훈련에 들어가는데요. 강한 힘을 가진 특수견 훈련에 앞서 훈련사 자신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기본 훈련이 이루어집니다.
흔들면 이상해요. 흔들지 마요.
개한테 압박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취해야 됩니다. 여기서 어떤 자세가 움직이는 이런 거는 잘못된 부분입니다. 정확하게 자기, 자기 중심을, 자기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하시기, 자기 중심. 알았습니까? 예! 자기 중심. 이게 흔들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이제 준비! 주고 들어가는 겁니다.
특공대 훈련 못지않은 일서정연함. 훈련견을 제대로 제압 못할 경우에 큰 사고로 이어짐을 알기에 훈련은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왜 사서 고생하는 것 같죠? 아니, 적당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자, 개의 공격 본능과 야성을 제압하기 위한 훈련사들의 체력 훈련은 계속 이어지는데요. 한 시간도 채 안 되는 훈련에 이렇게 비오듯 쏟아지는 땀방울, 오늘의
야, 어머나.
와.
훈련 강도를 짐작케 합니다.
야.
그러니까 특수견 훈련이 보통 일이 아니네.
개도 체력이 상당히 높고 음. 그거에 맞춰서 사람이 개를 훈련시켜야 되기 때문에 음. 사람도 물론 체력이 많아야 된다고.
예, 지금 훈련할 때는 방위 훈련입니다. 어, 방위 훈련인데 이 블라인드는 은신, 범인의 은신처로 보시면 됩니다.
훈련사들의 개별 체력 훈련이 끝나면 특수견들과의 본격적인 훈련이 이루어지는데요. 삼십 킬로그램이 훌쩍 넘는 훈련견들, 한번 물면 이렇게 절대 놓지 않습니다.
와.
와!
야. 어째 다치겠다.
어머나,
네, 하지만 지시훈련사의 명령 한마디면 언제 그랬냐는 듯 바로 놓는 것 또한 특수견들만이 가지는 특성이죠.
어. 저 이좀 봐.
이빨 봤어요, 이빨?
예.
어머나.
아, 이빨이죠.
자, 다시 또 훈련사의 명령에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행동을 멈추는 절제 훈련 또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중요 훈련입니다. 예, 절대 놓지 않죠.
이제 끝냈다고 이제 보내주는 거예요.
아.
음.
어, 그 괜찮으세요? 팔은?
아유, 그 보호대가 있으니까 뭐 상관없어요.
아, 뭐 근데 상처 같은 건 없으세요? 이렇게 훈련하시는.
예, 예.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 이거 좀 동물학대
보통 일이 아니네요.
아, 이거는 어떤 행위적인 건데 이건 아프지 않습니다.
아닌가요? 예,
이게 스틱 자체가 탄력 있는 걸로 했기 때문에
에이, 아플 것 같은데 뭘.
예,
아프지는 않지만은 개한테 어떤 실전에서 그런 동작이 들어왔을 때 어떤 놓지 않게끔 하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아프지 않습니다.
예, 예.
여러분 중에 롱 어택을 한번 해보고 싶은 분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안 드네요. 이 순간만큼은 얼음!
표정 보는 거 보세요.
다들 먼 산만 바라볼 뿐 선뜻 나서는 이가 없는데요.
나와.
교관님의 강제 지목에 아, 이분이 당첨됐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아, 훈련 뭐 하라 했냐고.
저 영화에서 많이 봤던 거죠.
오,
자, 좀 전에 봤던 팔목 보호대가 아닌 전신 방호복 착용.
와.
그 무게만도 이십 킬로그램이 넘는다는데요.
야,
오늘 훈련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머리에 뭐 안 써요?
그러니까 얼굴을 물면 어떡하죠?
<laughs> 그러게.
그러진 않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공장이라든지
오, 그건 뭐예요?
공장이라든지 이제 폐가 요런 쪽에 있는 이제 가상 장애물인데 이 소리는 개한테 상당한 두려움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를 사람은 쉽게 통과를 가능하지만 개는 이걸 통과하기에는 엄청난 담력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 개한텐 그렇구나.
왜냐면은 사람에 비해 사십 배 이상 발달된 청력을 가진 개들에게는 작은 소리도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요.
아.
과연 침입자를 공격할 수 있을까요?
오, 연기 잘하시네요.
자, 이렇게 소리를 질러 훈련견을 도발하면 훈련이 시작되는데요. 침입자의 도발에도 꿈쩍 않던 훈련견.
왔다, 왔다, 왔다.
자, 훈련사의 지시에 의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침입자를 공격합니다.
자, 와!
아, 용맹스럽죠?
와, 제대로 훈련을 받았네요.
예.
야, 한 마리 더.
자, 하지만 멀리서 들려오는 공격 정지 호루라기 신호엔 또 이렇게 언제 그랬냐는 듯 상황 종료.
야.
와,
쿨하죠?
한 마리 키우고 싶네요.
어, 진짜 쿨하네.
와, 와.
자, 하지만 용감한 침입자 다시 한번 도발을 시도합니다. 자, 역시나 훈련견은 요지부동. 자, 명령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눈 깜짝할 사이에 침입자 제압에 성공! 스피드와 강한 공격력까지 완벽합니다. 자, 다시 호루라기를 불자 돌아가죠.
어.
정말 말 잘 듣습니다.
와,
네.
이야.
자, 이번엔 침입자 광고에 이어 도망자 추격 훈련까지 합니다.
만점이네요, 만점.
실전에 대비한 공격 훈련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어, 무섭겠다, 저거. 와.
아이고.
자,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고 임무 수행을 제대로 끝내기 위해서는 똑같은 훈련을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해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어, 뭐, 어, 어. 얼굴.
이야.
훈련사와 훈련견 모두의 인내와 끈기가 필요합니다.
정말 말 잘 듣죠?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안 아파요?
예, 안 아픕니다.
처참해진 방호복이 힘들었던 오늘 훈련을 말해줍니다.
와!
야, 우리 훈련견도 조련사도 대단하시네.
자, 한편 산을 이렇게 오르고 있는 다른 팀의 훈련사들 뭔가를 준비하는 것 같은데 이번엔 무슨 훈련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뭘 또 준비하는 걸까요?
그러게요.
아, 이 소리만 들어도 왠지 비장한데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중요한 훈련입니다.
어, 지금 이제 제가 실종자 역할을 가상으로 해서 지금 그 실종될 만한 장소로 가서 제가 이제 실종자 역할을 하게끔 지금 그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아,
이번 훈련은 험난한 산길로 도주한 범인 체포 및 조난자 구조 등의 수색 훈련인데요. 훈련견의 시야를 피해 나무 위로 도주한 훈련사, 이제부터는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찾는 거구나.
아, 설마.
자, 이분은 또 외진 지역을 찾아 낙엽으로 몸을 숨기는데 훈련견이 찾을 때까지 숨죽이고 기다리고 있는 일 또한 <laughs> 훈련사의 몫입니다.
진짜 여러 역할을 다
아.
어떻게 보면
하시네요.
아, 이렇게 깜짝 같은데 개가 찾을 수가 있나요?
개보다 더 힘들죠?
예, 개는 이제 후각이 사람의 최소 만 배에서 십만 배 이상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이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후각 능력을 최대한 활용을
와.
아,
해서 이렇게 은폐가 되어 있어도 정확하게 사람을 찾아냅니다.
어.
이번 훈련 시간은 어, 수경입니다.
훈련사들의 은폐가 끝나갈 무렵 산 아래쪽에서는 본격적인 수색 훈련에 돌입했는데요.
아까는 지면에 냄새만 맡는 게 아니고 그 공중에 해가 있는 거, 한 지면에 있는 냄새만 맡는 게 아니고 공중에 또 출발선 앞으로.
실전에선 구조 시간에 따라 생명이 오갈 수도 있는 상황. 비록 훈련이지만 모두가 진지하게 임합니다.
그렇죠. 지금 보호 장비도 안 입은 상태시잖아요.
세팅.
지금 모르는 훈련 아니요.
세팅.
네.
어. 찾아! 찾아!
자, 출발과 함께 쏜살같이 뛰어가는 훈련견. 지면의 냄새뿐 아니라 공기 속의 냄새를 쫓아 추격에 나서는데요. 산 중턱까지 거침없이 뛰어오른 훈련견. 특수견 중 범인의
됐다!
어허!
도주를 막고 쫓아야 하는 수색견에게는 꼭 필요한 훈련이라고 합니다.
이야.
찾아냈죠?
대단하네요.
뭐?
혀가 참 깁니다. 자, 도주자 검거에 이은 산악 실종자 수색작전.
나 시계 친 줄 알았어?
실종자들의 냄새를 쫓아 조심히 산을 오르는데요. 수색견의 뛰어난 후각 능력을 이용해 실종자의 수색은 물론이고요. 위험물 탐지 등 사람의 능력으로 찾을 수 없는 위험 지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일구 구조대 등 수색견은 이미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 특수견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어? 찾았나요?
자, 이번에도 역시 백발백중입니다.
야,
빠른 시간 내에 정확한 목표물을 찾아내는데 성공!
이야.
자, 작전을 끝낸 훈련견에게 칭찬은 필수입니다. 훈련사와 훈련견의 유대감을 높여 지속적인 호흡을 이뤄가는 것이 훈련의 마지막 단계이죠.
아, 수고했어.
저렇게 칭찬을 꼭 해줘야 돼요.
개, 개 훈련하는 게 실전과 같이 비슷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험한 지형이나
아,
음.
아니면은 어려운 조건에서도 똑같이 훈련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보람도 있을 것 같은데.
예, 굉장히 이게 나중에 이제 이 수색견이 사회에 나가서 이제 더 도움도 많이 되고 또 큰 일을 하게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되게 보람이 있습니다.
늦은 오후, 오전부터 조금씩 내리던 빗방울이 점차 이렇게 굵어졌는데요. 하지만 훈련장의 열기는 식을 줄을 모릅니다.
비 와도 훈련합니까?
네?
하네요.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데도 이렇게 훈련을 하시나요?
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 훈련을 계속 해야 되겠죠.
예. 어,
그래야지 걔가 진도 뭐 범인이 비 올 때라고 침입 안 하는 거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소나기 내리나 할 때는 해야 됩니다.
예.
훈련의 공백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
자, 좌측으로 출발! 정신 차려라, 출발! 감정 유지하고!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궂은 날씨 속 훈련에 훈련장의 긴장감은 더욱더 높아집니다. 이때 선배 훈련사의 얼굴이 굳어지는데요.
왜요?
개가 안 하면은 방법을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이 개가 지금 음식을 안 좋아하면은 공을 좋아하는 개면 공을 좋아하는지 이거 테스트를 해보고 공으로 훈련을 시켜야지. 안 먹는 음식으로 자꾸 훈련해가지고 개가 훈련이 돼? 어?
특수견 훈련사를 꿈꾸며 도전한 예비 훈련사.
개 반응을 보라고. 이게 뭘 좋아하는지. 이 공 같은 거.
아, 갈 길이 머네요.
공 좋아하잖아.
아직 일 개월 차의 그녀에겐 무엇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그럼 공으로 훈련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먹는 음식으로 왜 자꾸 훈련을 해? 어?
적당히 하세요, 그 여자한테.
여성의 몸으로 참 쉽지 않은 일이죠.
어, 이리 봐! 누가, 누가? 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뭐 이런 직업을 선택을 하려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어, 어렸을 때부터 약간 좀 무, 무술이나 뭐 그런 거에 여러 가지 배우다 보니까 약간 극한 직업에 관심도 안 생기고요.
예, 예,
이렇게 뭐 탐지견이나 뭐 경찰견, 뭐 구조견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좋은 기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마냥 좋아서 시작한 훈련사의 길. 아직은 서툴고 힘든 점이 더 많지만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젖은 몸보다 훈련견의 몸을 먼저 닦아주는 그녀. 주종의 관계가 아닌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파트너, 그녀가 꿈꾸는 특수견 훈련사의 모습입니다.
아, 말을 못하는 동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먼저 챙기게 되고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시작된 훈련을 모두 마친 시각. 이십여 명의 훈련사들이 함께 합숙하고 있는 숙소 안에선 이야기꽃이 피어나는데요.
음.
고된 훈련을 끝낸 훈련사들에게 저녁 시간은 하루 중 가장 편한 시간입니다.
야, 저도 군생활 같다.
그냥 빠구나. 오늘, 오늘 물린 데 있습니까?
여기, 여기랑 이 안쪽 손가락인데.
계속되는 훈련에 크고 작은 상처가 몸에서 떠날 날이 없는데요.
어, 긁힌 거. 에이, 뭐 그거 갖고 그래.
걔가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예, 공을 물려다가 손을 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를 물려고 한 게 아니라 공을 물려고 이제 고, 공을 쫓다가 타이밍을 놓쳐서 제 손을 무는 거죠.
어. 어.
예.
잘생겼네.
그 공이 아닌 걸 알고 바로 놔요. 예, 그래서 뭐 세게 물리고 이러진 않는데 아무래도 뭐 이빨이 좀 날카롭하다 보니까 상처들이 좀 생기죠.
음.
남들에겐 상처지만 이들에겐 자신의 길을 잘 가고 있다는 작은 훈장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개를 많이 안 좋아했었거든요.
음.
네, 개를 좀 그렇게 편은 아니었는데 지금은 개랑 사랑에 빠졌습니다.
지금은 더 이제
아, 왜요?
예. 개가 예, 개가 보여주는 행동 때문이죠. 사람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자친구 없으신가 봐요.
배신은 안 합니다.
아, 멋있어.
예, 오로지 이제 주인만 바라보고.
애인은 있으세요?
애인은 있었는데 예, 여기 와서 헤어졌습니다.
예.
아.
제가 여기 일월 달에 왔는데 일월 달에 헤어지고 지금 시월 달로 결혼이 잡혀 있습니다.
어이구야.
배신을 하셨네요?
예, 그렇죠.
어.
한 다섯 마리 끌고 가시죠.
봐야 되는데 이거.
누가 봐요?
예, 여자친구가 봐야죠. 전 여자친구가. 예, 호란드랑 제가 더 성공해서 예, 복수해야죠.
멋집니다, 멋집니다.
걔가 사람보다 훨씬 좋습니다.
예. 향후 이제 애인 어떤 이, 어, 이상형이 있다면은?
예. 호란드 닮은 여자. <laughs>
사랑도 연애도 꼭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그런데 다들 모여서 뭘 보고 계신 건가요? 좋은 거 있으면 좀 같이 봐요.
그 남자들끼리 모이면 원래.
에,
어?
아,
설마요.
자, 뭘까요 도대체?
어, 어, 뭐야?
자, 모니터에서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한순간도 떼지 않는 눈빛, 쭉 찢어진 입꼬리, 여기저기서 터지는 작은 함성. 혹시 그거 저 뭐 보고, 아,
이거 보세요. 어머.
또.
개 사진. 이분들 이렇게 자나깨나 훈련견 생각밖에 없습니다. 말은 통하지 않지만 말보다 더 깊은 우정을 키워내고 자신보다는 타인을 위해 훈련하는 그들. 우리들 곁에 특수견 훈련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웃기나 내 얼굴이 웃기나.
아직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분야에서 제가 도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걔랑 같이 호흡을 하면서 그냥 이제 사회에 좋은 일도 봉사도 하고 그냥 그 훈련을 시키는 과정에서 이제 아무것도 아닌 개가 저랑 같이 파트너로서 이제 이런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그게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그 속에서 찾는 보람, 특수견 훈련사들의 하루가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